아마존의 비전적 천수가 상륙했습니다. 궁극의 감명서 아마존은 국내에서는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 예스이십사를 통해서 팔고 있습니다. 그러나 매장에는 책이 없을 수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 내용을 아시고 싶은 분은 아마존에 가셔서 비아이제이이오엔을 엔터하시고 비전적 천수 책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전문가를 지향하는 분들, 개업하시려는 분들이라면 비전적 천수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기존의 실전적 천수의 문제점을 보완하고 궁극의 키포인트, 사주의 감명 비결 등을 보태서 완성도 높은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아마존에 대한 책 구경은, 비전적 천수에 대한 책 구경은 아마존에 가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아홉 장의 이미지, 설명, 서평 등이 있습니다. 총 육백육십 페이지로 에이포형 크기의 완성도 높은 감명서입니다. 비전적 천수 아마존에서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십일월입니까? 십이월 초입니까? 미국의 연방하원 의원 선거에서 완전히 봉이 김선달 같은 사기꾼이 하나 당선이 된 모양입니다. 그 사람의 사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명주는 팔십팔 년 칠월 이십이일 생으로 뉴욕주에서 뉴욕주 선거구, 특히 롱아일랜드 퀸스 지역의 선거구에서 당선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임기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부터 시작이 된다고 하는데, 이 사람의 사주가 어떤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주를 알아보기 전에 이 사람이 왜 사기꾼으로 소문이 났느냐 하면, 첫 번째, 이 사람이 유태인 가족이라는데 실제 유태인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고 합니다. 두 번째, 자기가 성소수자, 다시 말해서 동성연애자라고 하는데 파헤쳐 보니 결혼한 사실도 있고 자식도 있는 모양입니다. 세 번째, 어느 대학, 대학원을 나왔다는데 어느 대학을 나온 일도 없고 어느 대학원도 나온 일이 없다고 합니다. 뭐 콜롬비아인지 어디 대학원을 나왔다는데 거기에서 공부한 일이 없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미국의 유명한 기업체에서 근무를 하고 시티은행에서도 근무했다는데 그런 유명한 기업체나 시티은행에 근무한 사실이 없다고 합니다. 완전히 날 사기꾼입니다. 그런데 천조국이란 미국에서 일 날 사기꾼이 어떻게 연방하원 의원이 되었을까요? 미국의 연방하원 의원은 임기가 이 년입니다. 내년 일월 삼일부터 임기 이 년에 연방하원 의원을 하는데 그것도 어떻게 뉴욕주, 뉴욕 맨하탄 옆에 있는 롱아일랜드 그리고 퀸즈 지역구에서 당선이 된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의 사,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사기꾼의 사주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구경하시는 것입니다. 무진, 기미, 무인. 가종왕격 사주입니다. 종왕격이란 것은 거의 비견과 겁재로 이루어진 것이 종왕격. 종강격이란 것은 일간 이외에는 전부 인성으로 이루어진 것이 종왕격. 이것을 둘 다 강왕격이라고 합쳐서 강왕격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마무리를 오늘은 종강격, 종왕격 공부를 하고 마무리를 하는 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일지의 인목, 다시 말해서 편관이 있습니다만 천간에 투출된 것, 다시 말해서 투간된 관성이 없으니, 목이 없으니 각격이긴 하지만 종왕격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종왕격은 우리 사주 중에서 종격, 특별격 뭐 이런 외격은 일반의 평, 일반의 정격 혹은 팔격에 비해서 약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구십오 퍼센트가 팔격, 정격이라면 오 퍼센트 정도가 종격, 특별격이 됩니다. 이 종왕격을 넓은 의미에서는 외격으로 포함시키기도 하고 종격으로 포함하기도 합니다만은 경우에 따라서는 종합격, 종재격, 종살격 이런 거와 별도, 별도로 강왕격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강왕격과 종격의 차이가 약간 또 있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부를 조금 더 하시면 아, 왜 종, 종강격, 강왕격, 강왕격 안에는 종왕격과 종강격이 있습니다. 와, 그 다음에 종합격, 일반적인 종격, 종합격, 종재격, 종살격, 종관격과 구분하는지 아시게 될 것입니다.
자, 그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는 여기서 하지 않, 않겠습니다. 이 조지 산토스가 왜 사기꾼이 되었는지 앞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유태인도 아니면서 유태인이라 하고, 대학도 어디 안 나왔는데 그 대학 나왔다 하고, 대학원도 안 나왔는데 그 대학 나왔다 하고, 시티은행에 근무하지 않았는데도 시티은행에 근무했다 하고, 자식 있는 결혼한 경력이 있으면서도 자기는 동성애자인 것처럼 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기꾼이란 것입니다. 결국 이 사기꾼은 이륙대운의 임술의 술운에 따라서 이 사람은 연방하원 의원이 되었습니다. 종왕격이나 종관격, 특히 종왕격은 바로 비견급제가 올 때는 운이 좋지만 비견급제가 오지 않으면 운이 대단히 나빠집니다. 이륙대운 지금 만 삼십사 세인데 술운이기 때문에 운이 좋아서 사기의 방법으로 선거 국민에게 전부 거짓말하고 난 다음에 일단 연방하원 의원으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조만간에 하원 의원에서 쫓겨나든지 어떤 형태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의 운이, 세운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계묘년이라 더욱 슬픈 일이 일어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개를 보고 월간에 일간에 있는 무와 무계합하겠구나 라고만 생각한다면 빵점짜리 추명가가 됩니다. 기미와 무지는 간여지동을 하고 있고, 거기다가 토의 영향력이 강한 종격이기 때문에 무계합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흙덩어리인 사주, 흙바다인 사주에 보슬비가 내리고 비가 내리게 되면 무계합은커녕 완전히 진흙밭이 되어서 인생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리는 것은 분명합니다. 다시 말해서 대운의 술운의 힘을 받아서 사기의 방법으로 오백 명 밖에 뽑지 않는 연방하원 의원이 되었지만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이천이십삼 년에는 피비린내 난 보복을 받고 신세가 추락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대단히 종왕격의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각격이긴 하지만 강하기 때문에 종격으로서 잘 나갈 때는 대단히 잘 나가지만 내리막으로 들어서서 거꾸로질 때는 한없이 그냥 거꾸로져 버리는 것이 바로 강왕격 혹은 종왕격의 특성입니다. 다른 종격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인목이, 인목이나 어떤 목이 천간에 투간되어 있다면 가격이라도 가종왕격은 되지 못합니다. 일반격 중에서 그냥 폐격이 되어버리지만 종격이 강하기 때문에, 종왕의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일단은 연방 하원 의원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내리막길로 갈 때, 거꾸러질 때, 질 때는 한없는 패배감을 느끼면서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차 잘못하면 쇠고랑을 차고 형무소에 가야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자기의 경력 모든 것을, 자기의 출신 모든 것을 속여서 봉이 김설단, 김선달처럼 연방하원 의원이 되었던 조지 산토스의 사주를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공부해 보았습니다. 내년부터는 비전적천수 책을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실전적천수 책은 이제 재고가 바닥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기준을 비전적천수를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단지 비전적천수와 실전적천수는 책의 순서는 동일하다. 그러나 그 깊이와 내용의 분량이 비전적천수가 월등히 많기 때문에 서점에서 구입하실 분은 비전적천수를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전적천수는 인터넷 서점에서만 판매하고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